오늘은 렌더 파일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렌더 파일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영상이 편집되는 과정을 저장해 놓은 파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당연히 영상의 편집을 많이 하면 할수록 렌더 파일의 용량은 올라가게 되는데, 이전에 편집했던 거를 잠깐 한번 볼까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대략 한 6기가 정도가 소요가 되어 있어요. 이게 사실 이 클립들이 지금 같은 파일인데 이 클립들은 사실 몇 개가 되지 않는데 일단 6기가나 잡아먹고 있는 게 상당히 제 하드디스크의 용량을 많이 차지하고 있어서 부담스러운데, 요거를 좀 정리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파이널컷프로 내에서 여기서 라이브러리 파일을 선택을 한 뒤에 파일, Delete Generated Library File 요거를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서 요 두 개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Unused Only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거를 선택해주고 OK를 누르면 사용하지 않는 렌더 파일만 이제 제거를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all은 모든 렌더 파일을 삭제를 해주는 거예요. 아무래도 all 같은 경우가 용량을 훨씬 더, 그러니까 라이브러리 파일의 용량을 줄이는데 더 좋으나 단점이 있죠. 그러니까 최근에 사용하는 렌더 파일까지 전부 다 삭제를 해버리기 때문에 이제 렌더링을 다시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영상 다시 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저는 Unused Only로 선택을 한 후 렌더링 파일을 정리를 해주면 아까 전에 6기가였던 게 지금은 1기가 정도가 죽었죠. 그러니까 이전에 있었던 렌더링 파일이 대략 한 5기가 정도가 된다는 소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정리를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용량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